건강한 신체를 위한 다섯 가지 생활 수칙. 첫째, 규칙적인 운동. 규칙적인 운동은 단순한 체중 관리 이상의 광범위한 건강 혜택을 제공합니다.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여 심장병과 고혈압 위험을 낮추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감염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뇌 건강 측면에서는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개선하며 우울증과 불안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을 시작할 때는 무리하게 높은 강도로 시작하기보다 가벼운 활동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십 분에서 십오 분의 걷기부터 시작해 점차 시간과 강도를 늘려나가세요. 일상 속에서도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한 정거장, 일찍 내려걷기 등 작은 변화를 통해 활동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운동 습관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즐길 수 있는 활동을 찾는 것이 핵심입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댄스, 요가 등 다양한 운동을 시도해보고 자신에게 맞는 것을 선택하세요. 또한 운동 파트너나 그룹 활동에 참여하면 동기부여와 지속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둘째, 충분한 수분 섭취. 물은 인체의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필수 구성 요소로 거의 모든 신체 기능에 관여합니다. 충분한 수분은 체온을 효과적으로 조절하고 영양소를 세포로 운반하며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또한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관절을 보호하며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루 약 이 리터의 물을 마시는 것이 일반적으로 권장되지만 개인의 체중, 활동 수준, 날씨 등에 따라 필요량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수분 상태를 확인하는 간단한 방법은 소변 색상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옅은 노란색이나 무색의 소변은 적절한 수분 상태를 나타내며 진한 노란색은 더 많은 수분이 필요하다는 신호입니다. 수분 섭취 습관을 개선하기 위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마시기, 재사용 가능한 물병을 항상 가지고 다니기, 식사와 함께 물 마시기, 스마트폰 앱으로 수분 섭취 추적하기 등의 방법을 시도해보세요. 물의 맛이 단조롭게 느껴진다면 레몬, 오이, 베리, 민트 등을 추가해 자연스럽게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셋째, 천천히 식사 즐기기. 현대사회의 빠른 생활 템포는 식사 방식에도 영향을 미쳐 많은 사람들이 서둘러 식사를 마치거나 다른 활동을 하면서 식사를 합니다. 그러나 천천히 식사하는 것은 건강에 여러 이점을 제공합니다. 뇌가 포만감을 인식하는 데는 약 이십 분이 걸리기 때문에 천천히 식사하면 과식을 방지하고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음식을 충분히 씹으면 소화 효소가 음식물을 더 효과적으로 분해할 수 있어 소화가 개선되고 영양소 흡수가 증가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한 입을 최소 이십에서 서른 번 씹는 것이 소화 효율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또한 천천히 식사하면 음식의 맛, 향, 질감을 더 깊이 경험할 수 있어 전반적인 식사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천천히 식사하는 습관을 기르기 위해 식사 시간을 최소 이삼십 분 확보하고 한 입 먹은 후 포크나 숟가락을 내려놓는 방법을 시도해보세요. 티비나 스마트폰 등 주의를 분산시키는 요소를 제거하고 식사에 온전히 집중하는 마음챙김 식사를 실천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넷째, 충분한 수면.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신체와 정신의 복원과 재생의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대부분의 성인에게 칠에서 여덟 시간의 양질의 수면이 권장되며 충분한 수면은 면역 기능 강화, 인지 능력 향상, 감정 조절, 대사 건강 유지 등 다양한 건강 이점을 제공합니다. 수면 중에 뇌는 새로운 정보를 처리하고 기억을 공고히 하며 신체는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고 성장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수면 부족은 집중력 저하, 면역력 약화, 식욕 조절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한 체중 증가, 심혈관 질환 및 당뇨병 위험 증가 등 다양한 건강 문제와 연관됩니다. 양질의 수면을 위해서는 일관된 수면 일정을 유지하고 수면에 적합한 환경, 시원하고 어둡고 조용한 공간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취침 전 스크린 사용을 제한하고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를 줄이며 취침 전 이완을 위한 루틴, 독서, 따뜻한 목욕, 명상 등을 개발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스트레스 해소법 찾기. 현대 생활에서 스트레스는 거의 피할 수 없지만 효과적으로 관리하지 않으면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면역 체계 약화, 심혈관 건강 저하, 소화 문제, 우울증과 불안 증가, 수면 장애 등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광범위한 영향을 미칩니다. 효과적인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서는 자신에게 맞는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 기분을 개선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명상과 깊은 호흡은 부교감 신경계를 활성화하여 이완 반응을 촉진하고 정기적인 실천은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을 장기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사회적 연결과 지지 네트워크 유지하기, 자연 속에서 시간 보내기, 창의적 활동 그림, 음악, 글쓰기 등에 참여하기, 시간 관리 기술 개발하기, 건강한 경계 설정하기 등 다양한 스트레스 관리 전략을 시도해보세요. 중요한 것은 스트레스 관리를 우선순위로 삼고 정기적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를 완전히 제거할 수는 없지만 효과적으로 관리함으로써 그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생활 수칙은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하나를 개선하면 다른 영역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모든 변화를 한꺼번에 시도하기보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여 점진적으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형성해 나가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